Pronunciation L and R sound with other alphabet. 안녕하세요. 쫌쫌 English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L과 R의 합체 발음에 대하여 알려드리렵니다. 입 모양만 따라하시면 바른 발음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서 십 분 안에 해결하시기 바랍니다. 바른 발음을 낼 수 없으면 listening이 되지 않습니다. 바른 발음을 알아야 외국인의 말소리가 소리가 아닌 언어의 단어와 문장으로 들리게 됩니다. 어느 날 갑자기 미드에서 배우의 말소리가 그냥 소리가 아닌 단어로 확실히 들리는 날이 찾아올 것입니다. 첫 번 비디오에서 한국 분들에게 쉽지 않은 발음을 모아 드렸습니다. 여기서 잠깐 리뷰하겠습니다. B, V, F, P, L, L. Sh, F, Ch, and Z. 한국어는 리을 발음밖에 없지만 영어는 L과 R 발음이 있습니다. 표기를 리을 발음으로 하기 때문에 바른 발음을 할 수 없습니다. 미국식 영어하면 버터 발음, 버터 발음의 대표는 R입니다. 굴리는 것이 아니고 바른 발음을 내시는 것입니다. L도 마찬가지로 혀 끝으로 앞 이빨을 차듯이 르 하셔야 바른 발음이 됩니다. 바른 발음을 원하시면 일 번 바른 소리 파악, 이 번 입모양 카피, 삼 번 혀의 위치 파악, 사 번 자기 입 모양 비디오 찍기, 오 번 모르실 땐 질문하기. 첫 번째로 L combination 발음을 잘 들어보세요. L, B, K, D, L, F, G, L, L, P, S, T, L. L combination 발음을 잘 들어보세요. L, B, K, D, L, F, G, L, L, P, S, T, L. 이번에는 입 모양입니다. L, B, K, D, L, Full, gul, ill, ol, pull, sul, tul, ol. R, bru, kr, dr, er, fr, gr, er, or, pr, sr, tr, er. R, bru, kr, dr, er, fr, gr, er, or, pr, sr, tr, er. 이제 이 발음이 어디에 쓰여지는지 아셔야 되겠죠? 다음 단어들을 들어보세요.
Algebra, bar, bling, bring, clean, cream, candle, dry, elephant, teacher, flea, free, glass, grass, illustrator, circle, lull, orange, play, pray, sly, Sri Lanka, title, try, soul, turtle.
한국에서 이에스엘 강의할 때 했던 단어들인데 발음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더. 받아쓰기를 해보시겠습니다. Number one, one, two, three, four, and five. Number two, I'll put the red rose in the vase. 귀가 조금 트이셨나요? 영어가 당신의 모국어가 될 때까지 쫌쫌 영어에서 도와드립니다. 혹시 화상 영어가 필요하시면 구글 미트에서 만날 수 있어요. 신청하세요. Listening을 위해 지금 들으신 비디오는 영어 버전으로 나갑니다.